1층에서 3층까지 동일한 구조로 1호와 2호는 월 45만원, 3호는 50만원으로 측정하면 원룸 9개 호실 월 420만원, 그리고 4층 단독세대 투룸으로 가정하여 월 90만원 관리비 9만원씩 10가구 90만원, 총 월세에 관리비까지 600만원입니다. 7억 8천에 낙찰이 되었다고 가정하면 신탁대출로 90% 받으면 7억 정도 대출이 가능합니다. 이자 5% 정도면 월이자 290만원 정도 예상합니다. 이자 제외하고 310만원에 건물의 월 지출 금액이 30만원 정도 제외하면 월 280만원 수익이 예상됩니다. 내 자본 1억도 안 들여서 월 수익 괜찮네요. 낙찰자 인수할 보증금에 따라 금액은 차이가 있습니다. 서울의 대지 46평에 신축급 다가구 주택을 시세의 반값에 가질 수 있는 경매 물건으로 몇 년 전 실거래된 땅값으로 건물은 공짜로 가능한 물건입니다. 인수할 세입자가 있지만 유찰되어 금액이 저렴해져서 인수할 세입자 보증금을 포함하더라도 매력적인 가격입니다. 지하층이 없는 점과 지하철 도보권이 아니라는 단점이 있지만 가격이 모든 걸 이해할 수 있는 수준입니다.